안녕하세요. 어르신들께 정확하고 안전한 생활정보를 전해드리는 든든한 하루정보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8월 30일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9월 3일 국회에 제출된 2026년 어르신 예산안에 관한 내용입니다. 기초연금 인상부터 노인 일자리 확대, 새로운 건강 프로그램까지 어르신들의 삶과 직접 연결된 변화들이 가득합니다. 중요한 건 이 예산안이 국회에서 확정되어야만 실제로 시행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관심이 많으실 기초연금 인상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 채널에서 기초연금에 대해 정리해드렸는데요. 그 내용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6년도에도 기초연금이 인상됩니다. 현재 월 최대 34만 2,510원, 2026년에는 월 최대 34만 9,360원으로 인상액은 월 6,850원입니다. 생각보다 적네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수급자가 대폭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올해 수급자는 736만 명, 2026년 수급자는 779만 명으로 43만 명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즉, 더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혜택을 받게 됩니다. 전체 예산도 23조 3,627억 원으로 작년보다 1조 5천억 원이나 늘었습니다. 정부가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노후소득 보장에 얼마나 힘을 쏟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현재도 국민연금의 노령연금보다 기초연금 수급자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노인 일자리 확대 소식입니다. 올해 109만 8천 개에서 2026년 115만 2천 개로 5만 4천 개의 일자리를 증가 배정합니다. 단순히 일자리 숫자만 늘리는 게 아닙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활동과 소득, 그리고 사회적 연결까지 함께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저소득층 어르신을 위한 기초생활보장 예산도 10.3% 증액되어 사회 안전망이 더욱 튼튼해집니다. 일하고 싶은 어르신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를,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더 든든한 지원을 약속한 셈이죠. 어르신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건강과 돌봄 부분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지역 의료 인프라 확충과 요양병원 중증 환자 치료 확대가 핵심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통합 돌봄 서비스입니다. 시행 시기는 2025년 3월부터, 시행 지역은 183개 지자체에서 예산은 777억 원으로 작년 예산보다 706억 원 증가되었습니다.
통합돌봄 서비스란 의료 요양 돌봄을 한 번에 연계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쉽게 말해 어르신이 평소 살던 집에서 계속 생활하면서도 필요한 의료 서비스, 요양 서비스, 돌봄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병원에 가야 하나, 요양원에 가야 하나 고민하지 마세요. 정부가 어르신들이 익숙한 환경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생활비 부담을 줄여주는 정책들도 눈에 띕니다. 먼저 에너지 바우처 지원 확대입니다. 저소득층, 장애인, 어르신 가구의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정액패스, K패스가 정말 혜택이 큽니다. K패스 요금. 일반 국민은 월 6만 2천 원, 어르신은 월 5만 5천 원. 이 금액으로 최대 20만 원까지 지하철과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GTX나 광역버스까지 포함하면 일반은 10만 원까지, 어르신은 9만 원까지 이용 가능하며 정부가 여기에 예산 5,274억 원, 올해보다 2배 이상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충분한 환급을 보장한다고 했습니다. 월 5만 5천 원으로 거의 20만 원어치를 쓸 수 있다니 정말 어르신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2026년에 새로 시작되는 사업이 하나 있는데 정말 기대됩니다. 어르신 스포츠 강좌 프로그램입니다. 대상은 65세 이상 어르신 연 100만 명. 장소 복지관, 경로당, 공공체육시설. 비용은 무료. 예산은 75억 원. 이 프로그램의 목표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신체 건강 유지, 만성질환 예방, 정신적 활력 증진, 의료비 절감 효과. 어르신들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낼 수 있도록 돕는 정책입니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함께 운동도 하고 건강도 챙기고 의료비도 아낄 수 있으니 일석삼조네요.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정책도 있습니다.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기본소득 시범 사업으로 대상은 해당 지역 주민 24만 명, 지급액은 월 15만 원, 사업비는 2천억 원. 농어촌을 특별우대 일반 지역으로 나누어 중앙지원금과 자부담률을 차등 적용하며 2026년도 시범사업으로 6개 군을 공모로 진행합니다. 또한 아동수당 확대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에 만 7세까지 지급하던 것을 만 8세까지로 확대하고 지급액은 월 10만원에서 최대 13만원으로. 이게 어르신과 무슨 관계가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미래 세대 돌봄이 강화되면 결국 어르신들의 부담도 줄어들게 됩니다.
세대 간 상생하는 정책이라 할 수 있죠. 그 외 이색 사업으로는 고령 운수사업자 대상이 페달 오조작 방지장치 보급을 지원하는 사업과 치매 환자 대상의 재산관리 서비스 등을 신규 사업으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 어르신 예산안의 주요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1. 기초연금 인상과 수급자 확대로 소득 보장. 2. 노인 일자리 5만 4천 개 증가로 활동기회 확대. 3. 통합돌봄 서비스로 의료 요양돌봄 원스톱 지원. 4. K패스와 에너지 바우처로 생활비 절감. 5. 어르신 스포츠 강좌 신규 시작으로 건강 증진. 6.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사업으로 지역 균형. 7. 아동가족 지원 확대로 세대 상생. 이는 단순히 지원금만 늘리는 정책이 아닙니다. 생활, 건강, 교통, 여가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어르신 중심의 복지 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모든 정책들은 국회에서 예산안이 확정되어야만 실제로 시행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책 변화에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든든한 하루 정보와 함께하는 안심생활. 앞으로도 든든한 하루 정보는 어르신들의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꼼꼼하게 찾아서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추가 정보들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